국힘의 박수영이라는 의원이 마은혁 헌재 재판관 임명을 반대하면서 단식 투쟁을 혼자서 국회에서 한다고 하는데 한국경제에서 이런 기사를 내준다? 단식 농성, 여당 박수영, 초췌한 몰골 공개, 약자의 저항. 한국경제 홍민성 기자님 쪽팔리지 않으세요? 어떻게 기자라는 사람이 이 얼굴을 보고 초췌한 몰골이라고 느낄 수가 있을까? 이자가 무슨 약자라고 약자의 저항이라는 제목을 달아줄 수 있을까? 자괴감 안 느끼세요, 홍민성 기자님? 가족분들 앞에 서기 쪽팔리지 않으세요? 이렇게 해서 월급 번다는 게 진짜 고난의 삶. 대한민국 역대 정치인 중 최장기 단식을 목숨을 걸고 했던 이재명을 봐. 비교를 해봐. 이재명의 삶을 요 사진들만 봐도 진짜 가슴 아파. 이재명 성남시장 때 이렇게 피눈물을 흘리고 세월호 유가족들 끌어안아주고 뜨거운 눈물을 흘리고 화재 참사로 사망한 소방관들 영결식에서 뜨거운 눈물을 흘리고 세월호 추념식 기억식에 매년 참가해서 항상 울고 이십사 일간 단식 투쟁을 하면서 제대로 걷지도 못하는데 지팡이를 짚고 검찰 소환 조사에 응하고 죽어가던 이재명. 이런 걸 보고 언론사 기자들은 저 박수영이라는 국힘 의원이 하루 단식한 거 가지고 몰골이 초췌하다고 약자의 저항이라고 참나 암살을 당할 뻔한 위기. 단식 투쟁으로 제대로 걷지도 못하는 사람이 서울구치소에 들어갔다가 지팡이를 짚고 쩔뚝대면서 출소하고, 기자들아 너희들 눈 있고 귀가 있고 생각할 수 있는 머리가 있으면은 이재명의 삶을 봐봐. 정치판에서 당하고 있던 것들을 이재명 죽이기 하는 기사들 내면서 부끄럽지 않을까? 근데 머리가 좋고 공부 잘하는 사람들이 기자들 하잖아. 언론 개혁할 필요 없다고 주장한 유시민이 생각이 나네. 유튜브라는 신문물이 있기 때문에 언론 개혁할 필요 없다고 주장한 유시민, 이러고도 개혁할 필요가 없을까? 언론 개혁 어떻게 되나? 어떻게 언론사 기사들이 이재명에 대해서 보도하게 되나? 그 변화한 모습을 지켜보고 싶네. 팝콘각이네. 이십사 일 단식하면 죽어. 이 나이에. 웬만큼 건강하지 않으면 진짜 한 열 며칠 하다가 죽어, 저혈당으로. 근데 기자 자체가 문제가 아니야. 근본적인 생각을 해봐야지. 기자들도 일개 인간으로 봤을 때 그냥 힘없는 월급쟁이들일 뿐이야. 들어간 회사에서 이런 기사 내라고 지령들이 내려오는데 가장으로서 월급을 벌어가야 하니 회사에서 지령 내리는 대로 그럴 수밖에 없지. 기자를 우리가 공격해야 할 대상이 아니고 언론을 장악하고 있는 윗대가리들을 보고 쳐야 되는 거야. 근본적인 해결을 해야지.